Lion, snakes and eagles are example. <clears throat> Eagle 독수리. 얘들이 뭐 예죠. 뭐 예냐면 predator, predator 포식자. 잡아먹는 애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어떤 유기체죠. 유기체. 생물체. 생명체. 자, 근데 걔는 도대체 뭐 하는 애냐? 사냥을 하는 놈이네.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포식자라는 놈이 도대체 누구냐면 유기체인데 걔가 사냥한대. 그걸 먹어. 다른 생명체나 유기체를 먹는 애들을 포식자라고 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 얘가 이제 lion 뭐 등등등이다. 얘네들은요. 괄호치겠습니다. 얘네들 이렇게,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포식자들은 관계대명사 또 대신 나왔죠? 얘네들은 가지고 있어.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어. 기법을 가지고 있어. For obtaining food. For 무엇을 위한. 뭘 위한 걸까? 얻다는 얘기죠. 식량을 얻기 위한 최고의 <clears throat> 기술을 가지고 있는 얘네들, 즉 포식자들은 이다라는 얘기죠. ones다라는 얘기죠. ones는데 most likely to grow and reproduce 되겠습니다. 최고의 기법, 사냥감을 얻기 위한, 식량을 얻기 위한 최고의 기법을 가진 포식자들이 괄호인 놈 같다. most 가장 뭐뭐인 놈이다. grow 성장하고 자라고 번식하다. reproduce 번식하다는 뜻입니다. 할 것 같다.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 이런 뜻입니다. be동사 생략된 거죠. Which are, 그죠? 여기 뭐 생략됐다? Which are 생략된 거죠. 생략됐죠. Be likely to니까 which are most likely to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가장 식량 얻는 기법이 제일 좋은 애들이 가장 잘 번식도 성장하고 번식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자, 포식, predation 이거죠. 포식이라는 것이 affect 영향을 주겠지. 아, 영향을 주는 거야. 영향을 미치는 거야. <clears throat> 포식은, 그죠? 포식자가 prey 먹잇감을 잡아먹는 행위를 얘기하는 거야. 영향을 줘. 사이즈, 사이즈 규모에, 크기에 영향을 주는 거야. Prey population, prey 먹이죠, 먹이. 먹이의 개체 수, 개체수. 원래 population이 사람에서 인구수야. 근데 여기서는 개체수라고 하는 거야. 먹이니까. 개체수에 영향을 준다 얘기죠. 그리고 이거 다양성에도 영향을 주네. 다양성에도 영향을 준다는 얘기죠. Of species, 종이죠. 종. 종의 다양성 영향 준다. 뭐뭐 이내에서 커뮤니티 되겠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공동체? 공동체 안에서 <clears throat> 종의 다양성과 먹이의 개체수의 크기에 영향을 준다. 이 포식이라는 것이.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이유. 자, non-native species are often a serious problem 가르치겠습니다. 자, 한 가지 이유가 뭐냐? 한 가지 이유는 이다라는 얘기죠. Lack. 부족이다라는 얘기죠. 뭐의 부족이에요? Natural predator. 자연의, 즉 천연 포식자가 없어서 그런 거야. 그게 한 가지 이유야. 어디에서? 그들 자신의 서식지, 홈을 집이라고 하지 말고 서식지라고 하는 게 좋아. 그들의 새로운 서식지에 천연 포식자가 없어. 부족하면 그게 한 가지 이유야. 무슨 이유냐면은 non-native species 되겠습니다. 이 종은 종인데 native가 원래 토종이거든. 토착종이 아닌. 그러니까 native가 토착의 토종이라는 뜻인데 토착이 아닌 종들이 종종 serious 심각한 문제가 되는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 이 토착종이 아닌 이 종을 잡아먹는 놈이 부족한 거야. 그 지역에서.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야. 자, 이제 그거에 대한 예들이 나오겠네. 털부처 손이라고 있어요. 이거 purple 뭐뭐뭐뭐뭐뭐뭐 이런 단어 외우면 안 됩니다. 이거 단어 외울 필요 없어요. 얘는요. such a species 그러한 종이죠. such 그러한 종입니다. 반면에 in its native habitat 되겠습니다. 자, in에서 자, 그것에 그죠? 토착 서식지, habitat 서식지죠. 토착 고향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 털부처 손의 고향에서 그것의 population 개체수는요. kept in check. 자, keep in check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뭇을 아, 수동이구나. 수동이야. 수동태 수동. Be kept in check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무엇을 잠깐만 억제되는 거야. 억제되다. 이게 왜 억제되는 거냐면 유지가 되는 거야. 체크, 확인 상태로 유지가 돼. 그래서 억제가 되는 거야. 의해서, 누구에 의해서? Leaf eating beetle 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leaf eating beetle이 이걸 외우지 마. 이런 거 다 외우지 마. 여기 딱정벌레. 예, 딱정벌레. 그 다음에 root eating 뭐 weevil. 예, 바구미 이런 거 외우면 안 돼. 외울 단어 이런 거 외우지 마. 시험에 안 나와 전혀. <laughs> 얘네들에 의해서 억제가 된대. 알겠어요? 자, 그러면 털부처손. 얘가 이제 뭐냐면 prey야. 먹잇감. 먹이. 그 다음에 이 두 개 있죠. 두 개. 이 두 놈이 predator 포식자가 되는 거야. 그죠? 이 포식자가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 털부처 손에 이게 억제가 되는 거야. 억제가 되는 거야. 털부처 손에 개체수가 population이 억제가 되는 거야. 왜? 포식자가 있으니까. 됐죠? 요거는 그러니까 정상적인 상태, 정상. 그죠? 정상적인 상태. 자, 그 다음에 기생이 돼요. 기생. 기생이라는 것은 a variety of 다양한이야. Predation 되겠습니다. 이 포식의 한 다양한 포식 중에 하나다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아, 이거 변종으로 봐야 되겠다. 포식의 변종 중에 하나야. 그죠? 변종. 다양성 이런 거예요. 그죠? Variety. 포식이 변경된 것들 중에 하나가 기생인데 땡땡 부연 설명하는 거야. 그 다음에 기생충, parasite, 기생충입니다. 기생생물 또는 기생충인데 아, 애가 먹고 사는 거, feed on, 뭐뭇을 먹고 사는 거야. 아, 먹잇감을 먹고 사는구나. 먹이가 먹고 살아. 그런데 종종 약하게 만드는구나. 먹고 살면서 약하게 만들어. 그죠? 약하게. 그죠? 그 다음에 rather than kills its host. 이게 뭐야? kills 죽이는 거죠. 그것의 숙주. 숙주를 죽이는 대신에, 그죠? 약하게, 종종 약하게 한다는 얘기죠. 자, rather가 있죠. rather. 자, 이거 rather 나오면 해석 이렇게 해야 돼. A rather than B. 이거 B 안 하고 A 한다는 뜻이야. 해석을 정확하게 하면 B 라기보다 오히려 A란 뜻이야. 그러니까 이 숙주가 뭐냐면 우리 몸에 우리 사람이 있어. 사람이 호스트야. 이게 숙주고 그 안에 이제 우리 기생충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기생충. 기생충한테는 사람이 호스트, 숙주가 되는 거야. 어쨌건 기생충은 이 숙주, 즉 사람 죽이지 않고 약하게만 만드는 거야, 종종. 알았어요? 그리고 얘는 뭐를 먹이를 먹고 살아. 두 가지 하는 거네. 먹이를 먹고 사는 것도 하고 그 다음에 숙주를 약하게 하는 거. 두 가지를 하면서 사는 거야. 알았어요? 이렇게는 아니네. 됐어요? 누가 하는 게 기생충이. 자, 몇몇 기생충들 되겠습니다. 자, such as 가령. 자, 이 이상한 말 또 나왔네. 이렇게. 녹병균, wheat rust. 이 wheat, 이게 밀이야, 밀. 녹병균 같은 애들은 몇몇 이런 기생충들은 have 가지고 있어. 매우 특정한 host requirement, 숙주의 요구 사항, 요구 조건, 특정한 호스트 요구 조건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아무 호스트나 숙주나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숙주를 얘네들이 막 고르는 거야. 다른 놈들은요. Others, 다른 애들은 some 나왔죠? 그래서 others 나오는 거야. 몇몇 숙주는 다른 숙주들은 그래서 다른 기생충들 이런 뜻이야. Others는 다른 기생충들. 예를 들면 미스톨인가 뭐 있어. 얘는 뭐냐면 겨우살이야. 이 단어 알아둬야 돼. 이런 건 가끔 나와. 이 겨우살이와 같은 이런 다른 기생충들은 이게 동사죠. 이게 기생한다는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기생한다. A variety가 여기 다양한 거네 이게. 다양한 종에 기생하는 거야. 자, 기생충 중에서 얘 있죠, 얘. 녹병균은 특정한 호스트에 기생하는 거고 다른 기생충, 예를 들면은 겨우살이는 그냥 다양한 종에 기생한다 라고 얘기했어요. 요거는 기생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내용이다 라는 겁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